다음 발화에 대한 청자의 반응. 다음 발화에 대한, 즉 다음 대화. 근데 대화 자체가 처음부터까지 하나의 대화죠. 그럼 다음 글로 해도 되겠네요. 다음 글에 대한 그 발화에 대한 청자의 반응. 청자의 반응을 한다면 이 사람 의도에 맞는 걸 찾아라. 이 사람 주조에 맞는 걸 찾아라. 이 사람 의도에 맞는 걸 찾아라. 이거잖아. 그죠? 말을 없앤다는 건 멋있는 일이야. 없애는 건 동의어뿐 아니지 반의어도 있으니까 동의어만 없애는 게 아니고 반의어도 없애야 된다. 예를 들어 좋다라는 낱말을 생각해 보게. 좋다라는 말이 있으면 구태여 나쁘다라는 말이 필요하겠나? 안 좋다라고 하면 충분하지. 언굿으로. 이해돼요? 아, 그렇구나. 좋다는 것을 더 강조하고 싶을 때 훌륭하다 느니 멋있다느니 하는 따위 말 필요할까? 아니죠. 더 좋다 말이면 충분하고 그걸 더 강조하고 싶으면 더욱더 좋다고 하면 되는 거다 그 말입니다. 결국 신어사전 최종판에는 좋다나만 남는다는 거지. 멋있지 않나 윈스턴? 이건 물론 이건 애초에 빅브라더의 아이디어야 했습니다. 1번 그러면 빅브라더의 아이디어인데 1번 빅브라더는 인간의 언어사상에 개입하고 싶어 했다. 맞아 안 맞아? 맞죠. 2번 동의어 반의어 숫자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. 그래 안 그래? 당연한 말이죠. 3번 좋다의 반의어는 안 나쁘다가 아니고 뭐라 해야 돼? 안 좋다라고 하고 있죠. 그래서 3번은 틀렸습니다.